이번 시간에는 매끈한 등 라인을 위한 슈퍼맨이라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트에 엎드려 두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발은 약간 턴아웃 해주세요. 양팔은 머리 위로 뻗어주시고 시선은 바닥을 향하도록 해줍니다. 숨을 내쉬면서 양팔과 다리를 동시에 멀리 뻗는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들어 올려줍니다. 팔과 다리를 같은 높이로 들어 올려서 동시에 길어진다는 느낌을 유지하면서 잠시 머물렀다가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원래 자세로 되돌아옵니다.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귀와 어깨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복부와 엉덩이에 계속 긴장을 유지하면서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허리와 엉덩이 근력을 강화시켜서 아름다운 뒤태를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